우리가 금이라는 거에 대해서 금 무슨 권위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주고 있어요.
다 좋다고 하니까.
왜 다 좋다고 할까?
그 그렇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모두가 다.
사실은 살면서 금의 어떤 위력을 느껴본 적 있어요? 내가 금을 빵 내놨어. 빵 내놓으니까 사람들이 막 좋아하려? 그런 거 없죠.
금 빡 내놨으면 뭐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개미들이 그걸 알게 됩니다. 뉴스에 나. 개미들이 가세합니다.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해.
아, 와.
아, 이 새끼들 봐라. 자유시장 경제라고 너무 풀어놨나 본데? 점점 눈이, 날 보는 눈이 이상해지고 있어, 지금.
아니, 빠져들고 있어요, 지금.
어, 어. 오늘 가져온 거는 논란이 좀 될 수 있지만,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은유와 비유로 얘기 듣는다 생각하시고, 유토피아라고 토머스 모어가 천오백십육 년 네덜란드에서 책을 내요.
어?
영국 사람인데, 토머스 모어는 영국 사람입니다. 왜 네덜란드에서 냈을까요?
음. 왜요?
내용이 영국을 까는 겁니다.
아, 금서예요, 금서.
음.
토머스 모어가 원래 똑똑한 신하인데 왕한테 개겨가지고 처형당해요. 반골 기질이 있는 사람이.
상무님이 딱 좋아하시겠네요.
음, 그렇진 않아요.
반골기지.
써가 붙어가지고 귀족은 싫어합니다. 어쨌든 유토피아가 원래는 그리스어로 우가 없다, 토피아 장소, 유토피아가 없는 곳이라는 뜻이에요.
알았어.
그러니까 이 책을 쓰면서 여기다 유토피아라고 네이밍하지만 원래 없는 곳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나 없는 곳 얘기하는 거니까 사실은 나 영국을 까는 게 아니야 라고 하고 싶었지만 씨알도 안 먹혔죠. 내용은 이 토머스 모어가 왕의 명령을 받고 라파엘 히슬로다이오스 이런 모험가와 대화하는 형식인데, 이 모험가가 우선 유럽을 깝니다. 그리고 자기가 탐험했는데 유토피아라는 섬에 갔어. 그 섬 얘기를 해주는데, 유토피아 이거 읽어보시면 굉장히 많은 내용이 나오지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유토피아라는 섬에서는 사람들이 금을 쓸모없는 금속으로 본다. 죄수의 수갑이나 변기 이런 거를 금으로 만들어.
어.
유토피아라는 데서 가치 있는 금속은 구리, 철 이런 겁니다. 이 모험가가 온 세상 얘기를 해주니까 인간이 오히려 금보다 가치가 낮은 존재로 인식됐다는 말을 듣고 깜짝 놀라는 거야. 유토피아 사는 사람들이.
음.
금이 무슨 가치가 있다고 인간보다 더 금을 중시해요? 라고 얘기한 거죠. 두 번째 문화, 파우스트. 독일의 대문호 괴테가 쓴 책인데 천팔백팔 년이에요. 이거는 파우스트 박사가 있고 메피스토펠레스라는 악마가 신하고 내기를 합니다. 내가 인간을 타락시켜 보겠다. 저 파우스트 박사를 타락시켜서 타락되면 내가 이긴 거예요 라고 이제 신하고 내기를 해요. 그래서 파우스트 박사한테 가서 악마와의 계약을 맺고 파우스트 박사가 원하는 걸 다 들어주면서 타락을 시킵니다. 악마와 계약을 맺었으니까 되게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어떤 재정난에 빠진 국가의 메피스토펠레스가 파우스트랑 같이 가서 그 왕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우리가 땅이 있으니까 이 지하에 뭐가 묻혀 있을 거 아닙니까? 금이든 뭐 구리든. 음. 그거를 담보로 화폐를 발행합시다. 어쨌든 그건 우리 거니까. 그리고 그 화폐를 유통시키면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재정난이 다 해소될 겁니다. 익숙하지 않아요?
지금 우리 모습이잖아요.
심지어 우리는 담보도 없지만 국가가 만 원짜리를 주면 그거에 맞는 용역을 우리가 수행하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세금으로 걷어가잖아요. 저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음.
보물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땅이 있으니까 보물이 있겠지.
네.
보물을 그걸 담보로 지폐를 발행해. 그리고 사람들한테 그걸 주면서 일을 시켜. 그리고 그걸로 세금을 걷어요. 라고 천팔백팔 년에 이 악마가 얘기해서 이 나라가 이걸 시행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금융위기가 나서 망합니다. <laughs> 나중에.
아.
이 메커니즘이 이미 천팔백팔 년에 알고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음, 음.
이때는 이제 지폐가 완전히 활성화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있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걸 안 믿어서, 이런 종이 지폐를 안 믿으니까 금화가 계속 통용됐던 거죠. 음.
음. 누가 발행하고 난 이런 건 안 믿어. 그냥 금을 가져와. 그래서 우리 세계는 천구백사십사 년까지 금본위제였어요. 금본위제가 뭐냐면 금이 일 톤 있어. 일 톤에 맞는 당시 영국 파운드니까 파운드가 음. 있어요. 그럼 그 파운드를 가져가면 금을 바꿔주겠다고 중앙은행이 약속을 해요.
네.
그게 금본위제였어요. 음. 그런데 일, 이 차 대전을 거치면서 그게 무너져요. 왜냐하면 금이 없는데 전쟁을 하려다 보니까 지폐를 너무 많이 발행했어.
음.
그래서 지폐를 가져가다 주면 금을 못 줘요. 그래서 일, 이 차 대전이 끝나면서 금본위제가 붕괴됩니다.
음.
물론 금본위제 전에 은본위제도 있었어요. 그리고 듀얼도 있었어.
네.
그 얘기는 이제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전쟁이 끝나고 나서 그걸 정리한 게 미국입니다. 브레튼 우즈 체제라는 걸 출범시키는데 브레튼 우즈에서 회의해서 그런 거예요. 어쨌든 금 일 온스가 삼십오 달러야. 그리고 다른 통화 원화든 뭐 마르크화든 엔화든 너네랑 달러는 환율이 고정돼. 그러니까 금이 이렇게 있고 금하고 달러만 연결된 거 달러하고 다른 통화들하고 연결된 거예요. 그럼 통화 가치가 안정되죠.
음. 네.
금은 거의 고정돼 있으니까. 음. 금은 광산에서 캐봐야 일 년에 뭐 한 이 톤도 못 캐요. 근데 금은 고정돼 있고 그만큼 딱 달러가 유통되는 거야.
음. 그럼 원화로 금을 사려면은 달러를 통해 가지고 가치가 측정될 수밖에 없겠네요.
금을 그런 식으로 원하면 원화를 가지고 달러를 산 다음에 달러를 미국 중앙은행에 갖다 주면 삼십오 달러를 주면 금 일 온스를 줬던 거죠.
어.
이거를 금본위제라고 아니고 금태환제라고 그래요.
금태환제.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환율을 고정시키고 혹시 정말 힘들면 환율을 바꿔줬어요. 그걸 감시하는 게 아이엠에프하고 월드뱅크였어요.
음.
외환위기 났을 때 제일 먼저 오는 게 아이엠에프거든요. 그 고정환율제를 유지하려고 만든 게 아이엠에프예요.
음.
그런데 브레튼 우즈 체제가 깨지죠. 천구백칠십일 년에.
왜요?
닉슨이 칠십 년대쯤 되면 이제 베트남 전쟁도 하고 달러를 너무 많이 발행해서 달러를 가져오면 바꿔줄 금이 없는 거야.
음.
당시 미국이 달러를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근데 유럽이 그 마샬 플랜 덕분에 부흥해가지고 미국 달러를 유럽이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 그래서 프랑스랑 독일이 얄미운 놈들이 달러를 보내고 미국 중앙은행에 가서 금괴 줘.
음.
난 달러 못 믿겠어. 그래서 미국이 짜증나죠.
음.
이 새끼들 내가 케어해준 애들인데 이제 와서 돈 좀 벌었다고 자꾸 달러 가지고 가서 금을 가져가네?
음. 음. 음.
그래서 닉슨이 이제 못 바꿔줘. 그랬습니다. 뭐, 뭐 어쩌라고. 금 없어? 그거 안 바꿔줘?
어.
그냥 그럽니다. 왜 강자의 약속이라고 했잖아요.
음.
강자의 약속이라는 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예요. 트럼프처럼.
네.
음. 시스템이라는 게 그렇게 취약한 거예요. 사람들이 왜 달러를 받고 일을 하고 자동차를 줬냐면 달러가 어쨌든 금에 pegging돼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네.
이 달러의 가치는 금에 연결돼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음.
근데 어느 순간 그냥 fiat money가 돼요.
음. 음.
피아트는 법이라는 뜻이거든요. 법적으로 만약 이 종이를 이렇게 찢어서 자 이게 법정 화폐야 그럼 되는 거예요.
음.
그게 법정 화폐 정의예요. 정부나 국가가 정하면 그걸 쓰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 정리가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느낌상 나중에 보면 다 연결이 될 거예요. 문학 두 개 했어요. 금 얘기, 역사 얘기 하나 했습니다. 그래서 금 불태환을 선언하니까 그걸 치고 들어간 형제가 있습니다. 헌트 형제라고. 아빠가 이제 석유 재벌이야. 근데 어? 보니까 이 칠십일 년에 금태환을 불태환해버렸네? 그럼 이 달러가 너무 가치가 없어 보이잖아요? 그리고 칠십 년대부터 막 인플레이션이 막 일어나.
그래서 어? 잠깐만, 인플레이션이 나면은 실물을 사야지. 왜냐면 석유 재벌이니까 실물이 인플레이션 날 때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는지 알았거든요.
네.
그래서 얘들이 찍은 게 은이야. 은을 봉이 김선달처럼 매집하자. 그래서 은을 현물을 좀 사다가 어? 잠깐만, 현물은 좀 돈이 모자라잖아.
음.
선물을 사기 시작합니다.
아, 은생산량의 삼분의 일?
지금 거래되고 있는, 통용되고 있는 선물을 막 사기 시작해요.
음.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얘기해. 야, 봐라. 금은 좀 조작하기 힘들어서 은으로 갔어. 은은 한계가 있어. 우리가 여기 사서 올리면 얘들이 우리한테 현물로 줘야 돼. 은을 사자. 그래가지고 은 생산량 삼분의 일을 사고 개미들이 그걸 알게 됩니다.
음.
뉴스에 나.
아.
개미들이 가세합니다. 그래서 은 선물 가격이 삼 달러였는데 일 년 만에 오십 달러가 올라갑니다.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해.
와, 와.
그냥 막 사는 거야. 막 선물을 막 사면 판 사람들이 쫄려.
네. 어.
왜냐면 내가 은괴를 줘야 돼. 은괴를 줘야 돼.
어.
나는 은괴가 없어.
없어.
거래소가 이제 은괴를 받아놓거든요. 은 보관소에 은이 없다고. 근데 난 줘야 될 때가 돌아와.
음.
나도 뜯어. 원래 쇼트 뜯던 애가 숏커버를 하고 나도 사고 나도 사고 개인들이 알았어.
음.
야, 개인들이 숏커버에서 잡아먹자 게임스탑처럼 다 들어가 개미들이.
네. 아.
그래가지고 막 사서 올렸어요. 그래서 천오백 퍼센트가 올랐어. 그때 이제 월가가 난리 났죠. 미국 전체가 난리가 났어.
난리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달려붙어가지고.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나면 지도가 들어갑니다.
금감원 같은.
금감원이지 여기서.
예.
아, 이 새끼들 봐라. 자유시장 경제라고 너무 풀어놨나 본데? 그, 그 조폭 영화들 보면 막 싸우면 네. 조폭 물러놓고 형사가 그만해라 이렇게 하잖아.
음.
씨에프티씨라고 Commodity Futures Trading Commission 협회예요. 커미션이니까.
네.
얘들이 그 commodity futures를 관리하려고 만든 커미션이고, 코멕스라고 이게 거래소고 이게 금감원 같은 데야.
음.
네. 둘이 모입니다. 모여서 야, 헌트라는 애들이 지금 사람들 선동해서 은값을 천오백 퍼센트 올렸어.
그니까.
근데 너도 팔았지? 음. 산 사람 있으면 판 사람 있잖아요.
그쵸.
판 사람들은 거의 파산 직전이야. 그래서 이 둘이 뭘 결정하냐면 증거금을 올려.
와.
은 선물 살려면 어제까지는 한 백만 원이면 됐는데 오늘부터 일억째 있어야 돼.
음. 음.
음.
양아치잖아.
뭘 양아치야. 아까 거래 취소도 하는데 뭐.
지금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대로 해도 돼요?
자, 증거금 올린다. 이제부터 Silver Rule Seven이라는 걸 발동합니다.
아, 뭐야.
개인은 뭐 거래 틀려면 줄을 막 일 킬로미터를 서야 돼. 아니면 거래 안 돼.
음.
개인은 못 사.
음.
그리고 이미 가지고 있는 애들도 내일부터 증거금 올리니까 증거금 백 배 넣어. 이 정도 크진 않았어요. 어쨌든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은으로 천 퍼센트 먹었어.
음, 음.
그런데 증거금을 막 넣으라 그래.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청산하지. 그냥 거기서 빼고 나온단 말이에요.
음, 음,
그리고 대부분 선물해본 사람은 알지만 선물하면 벌잖아요.
음.
그러면 나한테 증거금이 들어와 있어. 그럼 그걸로 또 사. 내 새로운 돈을 넣는 게 아니고 번 걸로 또
아.
맞아요.
넣고 번 걸로 또 넣고 계속 그래. 사실 여러분도 그러죠.
네.
그래서 저기 올라간 게 순수하게 밑에서부터 산 애들이 올라간 게 아니고 자기들끼리
음.
음.
계속 스노우볼처럼 올려서 천오백 퍼센트를 올렸어.
서로 서로, 예.
근데 이거를 유예기간도 안 줍니다.
오.
내일부터야. 내일부터 마진콜, 내일부터 증거금 이빠이 더 넣어야 되고 개인은 이제 못 사.
음, 음.
팔라고 하진 않아. 사지는 못해요. 그래서 폭락하기 시작합니다.
저, 자기들이 뭔데?
금감원 지금 비난하는 거예요?
그런 건 아니야.
이들한테는 권한이 있어요.
와, 그래도 되나?
심지어 여기서 끝나지 않아. 이게 왜 금이 숏 커버가 나면 이렇게 은이 올라가냐면 만기가 되면 현물을 줘야 돼. 내가 숏 쳤으면 그러면 이 사람한테 롱 포지션이면 내가 은을 갖다 줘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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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은이 없어서 문제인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막 걷고 있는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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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조치를 내립니다. 야, 만기에 안 줘도 돼. 사는 애들은 저기까지만 내가 밀어붙이면 얘들을 다 숏 커버링해서 내가 다 죽일 수 있어 라고 믿고 갔는데 이번 달에 안 줘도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숏친 애들이 어? 안 줘도 돼요? 더 쳐, 씨. 그러니까 롱 잡은 애들도 자기들끼리 무너져요. 그래서 아까 봤죠? 일월에 오십 달러였는데 삼월 이십칠일에 십이 달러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미 증거금 많이 올라가 있죠? 오십 달러에서부터 잔뜩 물렸어. 그래서 헌트 형제가 마진콜에 시달리다가 파산합니다. 증권사에서 계속 전화해. 마진콜 안 하면 청산당합니다.
어,
마진콜 안 넣으면 청산당합니다. 음. 계속 청산당해.
아,
개인들도 계속 청산당해. 내가 팔고 싶어서 파는 게 아니야. 하룻밤 자고 나면 계속 팔리고 있어.
음.
여기서 또 숏쟁이가 또 붙습니다.
아, 지독하다, 지독해.
숏을 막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기관도 다 해서 선물 가격이 칠십 퍼센트 하락해요.
음,
그래서 이 헌트 형제는 원래 부자였는데 파산하고 벌금 내고 상품 시장 거래를 금지당합니다.
묻어버렸네, 그냥.
역사 세 번째, 중국이 원래 이제 우리가 마지막 황제라고 부르는 위안스카이입니다.
위안스카이, 원세개.
음.
오, 어떻게 알아요?
근현, 그, 근현대사 박물관에서 봤어.
원세개로 아는 사람 거의 없는데?
근현, 근현대사 박물관.
나도 고등학교 때 위안스카이로 배웠는데?
아, 저 한자를 읽으신 거 아니에요?
아, 예, 방금.
어쨌든 이게 중국의 역사예요. 그 숭원,
음.
<clears throat> 어, 숭원.
신해혁명으로 청제국이 붕괴됩니다. 음. 이때 마지막 황제가 푸이가 황제에서 끌어내려져.
음.
그리고 중화민국이 만들어져요. 그런데 그거를 초대 총통이 숭원이 하거든요. 근데 위안스카이가 북양 군대를 가지고 있던 군벌이었어. 숭원이 힘이 없다 보니까 위안스카이한테 이양해요. 네가 총통해. 네가 힘이 제일 세니까.
음.
대신 중화민국은 유지해줘. 근데 이놈이 조금 있다 보니까 잠깐만, 내가 힘이 제일 센데 다시 황제 나라로 가자. 그래서 중화제국을 선포하고 홍원 황제라고 선포합니다.
어. <laughs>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니, 황제 제도를 간신히 끌어내리고 중화민국 공화정을 만들었는데 새끼가 다시 황제로 가네?
음. 네.
근데 요거 하자마자 측근들도 뭔 개소리입니까? 그러면서 다 돌아서고 전국에서 다 반발이 일어나.
아, 아, 음,
음.
그래서 음, 한 달 반 만에 아, 안 할게요 하고 나서 일주일 만에 죽어요.
그래야지.
화병으로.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국으로 안 치는데 어쨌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사망하고 나서 이제 중국 현대사가 쭉 나오는 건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사람들이 제도가 바뀌잖아요.
화병으로? <laughs> 아. 음.
그럼 처음에는 오 좋아해. 충격도 있지만 근본주의에서 바뀌고 나서 사람들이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근데 다시 돌아가 주려고 그래 자꾸. 사람들이 왕정복고라는 얘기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과거에 대한 어떤 향수가 있어.
옛날이 그립구나. 음.
그래서 이것도 한번 그렇게 반발이 세지 않았으면 그냥 중화제국으로 계속 갔을 수도 있어요.
음.
역사 세 번째, 과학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오늘 그냥 모든 섹터를 다.
지금 뭔 소리야 라고 했겠지만 문학 두 개 했고 역사 지금 세 개 했습니다.
예, 예. 어, 문과인데 괜찮으시겠어요?
과학 디엔에이는 뭐 기억이 어떻게 전달되냐에 대한 논란이 좀 있어요.
음.
기억하는 건 개체가 내 뇌에다 전자신호로 기억을 넣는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인류 전체의 기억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음.
실제로 우리가 왜 파충류를 두려워하냐?
오, 네.
파충류를 처음 봤는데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아주 작은 포유류일 때 공룡한테 쫓겨다녀가지고 그게 그게 있다는 말이 있어.
네. 그러니까 옛날에 그 기억이.
그래서 뭐 여성이 뱀을 왜 싫어해? 그걸로 설명하는 게 있고, 신학적으로 설명하는 거는 아담과 이브가 이제 뱀한테 속아서, 어쨌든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기억의 전달도 내가 겪은 게 아니면 기억을 못하는 줄 알지만 실제로는 디엔에이를 통해서 기억이 전달된다라는 이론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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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의 기억이 나한테 전달되고 내 조상의 기억이 나한테 전달되고.
그럴 수가 있나?
그래서 실험을 해봤어. 불쌍한 플라나리아를 미로에 넣어. 먹이를 여기다 놓고 가잖아요. 그 플라나리아를 갈아.
음.
<laughs> 그 불쌍한 애를 갈아. 그 다음에 다른 플라나리아한테 먹여.
네.
그리고 먹인 애하고 안 먹인 애하고 미로를 통과시켜봐. 먹인 애가 잘 간다는 거야.
우와, 우와.
근데 이게 기력이 좋아져서 뭐.
그러니까.
<laughs> 어쨌든 얘 디엔에이를 먹은 애가 조금 더 잘 가는 거 보니까 기억이 디엔에이로 전달되는 거 아니야?
우연의 일치 아니에요?
라고 했었는데 이제 말도 안 되는 거.
음, 그럴 수 있지.
어, 그거 봐. 한국 사람들은 받아들여.
<laughs>
우리는 힘없으면 곰슬기 먹잖아. 그죠? 미국 사람들이 힘없는다고 곰슬기 먹지 않잖아요.
예, 예. 어,
몸에 힘이 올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 먹으면 다 위산에서 그냥 다 단백질을 분해되는데 우리는 그게 어떻게 흡수된다고 생각하잖아요.
웅담을 먹고. 음, 음,
어쨌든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에도 일이 있어요. 바다달팽이를 막 전기를 줘. 이 불쌍한 바다달팽이. <laughs> 그 다음에 얘 알엔에이를 뽑아서 다른 애 넣었더니 걔도 똑같이 반응한대. 그러니까 전기자극을 학습하지 않은 바다달팽이도 다른 알엔에이를 넣었더니 똑같이 반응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장기이식 이십일 그램 이 영화 보셨어요?
아, 갑자기 사람이 바뀌잖아요.
어, 이게 이제 심장이식을 받거든. 어떤 사람이 죽었어?
어.
심장이식을 받았어. 근데 이 사람의 연인을 보고 사랑하게 돼. 음.
아.
근데 이십일 그램이 원래 뭐냐면 사람이 죽을 때 영혼이 있는지 없는지 실험하려고 죽는 사람을 저울에 달아놔.
아, 아, 맞아요. 음, 음.
근데 죽으면 이십일 그램이 줄어든대요. 정확히 되는지 몰라. 그렇대. 근데 알고 보면 그 혈압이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런 영화가 있어.
음.
그러니까 이거는 장기 이식을 통했는데 디엔에이가 가지도 않았는데 장기 이식을 통해서 기억이 전달된다는 거잖아.
음.
우리도 은근히 은연중에 그걸 인정하고 있어. 기억이 사실은 뇌세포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거든.
음. 그러면요?
기억은 전자 신호예요.
그냥 자동 반사예요?
기억은 전자가 전달된 그냥 경로야. 그래서 우리가 기억한다는 건 예전에 이렇게 만진 경험이 있어.
음, 음.
이 경험이 내 뇌에 전자 신호가 쭈쭈쭉 간 거야. 그걸 또다시 떠올리는 게 기억인 거예요. 세포에 들어있는 게 아니야. 그러면 전자파잖아.
전자파.
내 뇌도 계속 전자파를 만들잖아.
네. 네.
그럼 전사할 수 있는 거야. 이론적으로.
음.
텔레파시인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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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데이터 같은 개념인 거죠.
그렇지. 하드디스크에 데이터가 저장되는 원리랑 같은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공대시잖아요.
음.
아, 우리가 보낼 방법이 아직 없는 거지.
음. 세면 갈 수 있는 거지. 세거나 또는 수신 능력이 뛰어나면
그죠. 우리가 수용체도 발달되어 있어야 되는데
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안, 안 해니까.
어.
무속인이 되거나 그 귀신이라는 그 사념 포착할 수 있는, 점점 눈이 날 보는 눈이 이상해지고 있어 지금.
아니, 빠져들고 있어요, 지금.
어. 내가 이게, 이 얘기를 왜 했냐? 우리가 금이라는 거에 대해서 금이 무슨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금이 무슨 권위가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왜 그럴까요? 사실은 살면서 금의 어떤 위력을 느껴본 적 있어요? 개인적으로? 없죠.
내가 금을 빵 내놨어. 금을 빵 내놓으니까 사람들이 막 좋아하려. 그런 거 없죠.
금빡 내놨으면 뭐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laughs> 금플로팅.
<laughs> 근데 이것도 제가 경험을 보지 못했지만 내려온 기억일
어, 디엔에이로.
그러니까 왜 인간은 금에 어떤 value를 부여하고 있을까?
어.
사실은 보통 인간들은 금괴 한번 평생 못 보고 죽는데 왜 금의 value를 지금 우리가 주고 있어?
음. 다 좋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왜 다 좋다고 할까?
예를 들면 코인 같은 경우는 전쟁이나 데이터가 안 터져.
응, 응.
그럼 안 돼. 금은 그냥 세계 어딜 가도 그냥 다 통해.
근데 그 경험이 없잖아요, 우리는.
그 그렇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모두가 다.
그러니까 우리가 금에 주는 value가 이런 식인 거야. 마치 디엔에이로 온 것처럼 사람들이 다 그렇다니까. value를 내가 경험해보지도 못했고 내가 증명하지도 못했지만 그렇다니까.
그치.
그러고 있는 거예요.
네.
다시 넘어가 보죠. 유토피아에서는 그 금을 쓸모없는 거라고 그래. 근데 파우스트에서는 없는 금을 가지고 우리가 value를 주고서 거래했어. 음. 그 화폐를 만들어서. 그래서 전 세계도 사십사 년까지는 그 금의 가치를 기반으로 사람들이 살았어요. 근데 칠십일 년에 꺼져 그랬어. 음. 금은 이제 더 이상 우리 일상생활에 쓰는 가치의 기반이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트 형제가 이제 실패한 거죠. 그걸 하려고 하다가 달러 같은 건 필요 없는 거야. 은이 가치가 있는 거야 라고 개겼다가 쳐맞았죠.
응, 실패.
바로 쳐맞았죠.
<laughs>
은으로 지금 시스템을 위협하려고 하는 거 바로 쳐맞았습니다. 돌아가려고 하죠, 인간은. 음. 인간은 자꾸 금본위제가 뭐가 있다고 생각해.
네.
그때가 행복했다고 생각해. 실제로 행복했지만 어쨌든 돌아가려고 하지만 보시면 사실 중국은 지금 제국이죠. 공산당이 집권하고 있는 중화인민공화국이지만 제국입니다. 똑같이 제국으로 가지만 똑같은 형식으로 과거로 돌아가진 않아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금에 대해서 어떤 이런 value를 주는데 현실, 이제 결론이 나와요. 금 자체로는 아무 가치를 생산하지 못해요. 그냥 반짝이는 것 뿐이야. 아까 그 유토피아에서 금이 의미가 없냐고 하냐면 철 가지고는 농사를 지을 수 있어.
네.
금으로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어.
너무 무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자본주의를 만들 때 이러죠. 부동산하고 뭐가 달라요?
그렇긴 하네.
그냥 땅이랑 뭐가 달라요? 얘가 생산해내는 건 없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숭배해, 싫어해. 그래서 자본주의 시스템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금을 싫어해. 왜냐면 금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면 자본주의 시스템을 사람들이 안 믿어. 돈 가치가 낮다고 생각해. 근데 돈의 권력을 쥐고 있는 건 나야. 지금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 되게 크리티컬한 문제인데 여러분이 금 관련 펀드를 들잖아요. 그렇다고 금을 주진 않습니다. 그냥 돈으로 줘요.
맞아요.
근데 금을 샀다고 난 생각하죠.
네.
아까 말한 달러랑 뭐가 달라요? 미국이 달러 줄 때 얘가 금으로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처음에 받았지. 근데 금을 안 바꿔주잖아요. 여러분이 금 펀드에 들어가도 내가 유사시에 금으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금 안 줘요.
네.
유사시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럼 누가 바, 바꿔줘?
그 펀드 환매도 안 돼요. 아무런 안전장치가 없다고.
어.
근데 금 산다고 하죠. 나는 유사시를 대비해서 금 산다고 그래. 그리고 아까 봤죠? 현물 결제. 내가 금 사서 스퀴즈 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스퀴즈 못 해요.
음.
만약에 금값이 여기서 더 올라가 막 스퀴즈 당해. 금괴가 없어. 그럼 거래소가 다 룰을 바꿉니다.
<laughs>
금괴 이제 일 년 후에 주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개인은 못 사요?
갑자기 말 바꾸기. <laughs>
이거 되게 미세하게 하죠. 이미 지금도. 그죠? 선물 거래소랑 현물 거래소도 미세하게 해요.
증거금이 올라요, 실제로.
음.
아,
네.
음.
그래요?
그렇게 못하게 해요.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금본위제로 만약에 돌아간다고 해도 금본위제 그대로 돌아가진 않아요. 그 워게임 같은 거, 에프엑스 워게임 같은 거 제가 말씀드렸죠.
네.
중국이랑 러시아 금을 잔뜩 사서 자 우리 이제 금본위제 합니다. 위안화랑 러시아 루블은 금본위제예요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안 해요.
네.
왜 안 하는 줄 알아요? 그러면 그 두 경제는 망해요.
왜냐면 금이 늘어나지 않으면 돈이 못 늘어나.
네.
그럼 경제가 성장이 끝나요.
아,
금을 늘리려면 광산에서 캐야 되는데 광산을 얼, 얼마나 캘지 어떻게 알아?
그렇지.
통화 정책이라는 걸 아예 못해. 그래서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이 가장 중요한 건데 금은 일반 사람이 가질 수 없는 이미 영역이고 마치 성배처럼 저 위에 사람들 겁니다.
성훈이 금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요만큼 부스러기만 가질 수 있는 거지.
<laughs> 골드바.
실제로 금을 통제하는 가장 상위기관이 비아이에스예요. 비아이에스가 일 차 대전 전후 배상금을 결제하려고 만든 거거든요.
음.
Bank of International Settlement. 걔들이 금을 관리해요. 왜냐면 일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선 전후 배상금을 진 독일이 줄 수 있겠어?
음.
마르크가 가져가면 프랑스가 꺼져 이래요.
음.
뭘로 받을래요? 금 가져와. 그래서 금을 internationally settlement하는 가장 최초의 공식기관이 비아이에스예요.
거기 취직하면 진짜 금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겠네.
그쵸.
그 거기서도 매우 위에 안 가면 모를걸요?
음.
그 대리는 또 모르나?
저도 우리 회사에 뭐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모르는데.
비아이에스 총재는 돌아가면서 해서 걔들은 힘이 없고 비아이에스도 음모론의 일부예요.
그렇긴 해.
비아이에스가 Bank of Bank고 그 다음에 이 차 대전 후에 나온 게 월드 뱅크거든요.
음. 네.
그래서 금은 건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사서 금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그냥 봐주는 거예요.
음.
살짝 그냥 음 그래 뭐 때가 그러니까 음, 음?
우리 에이스 금연물 맨날 사거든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 세상은 시돈이야라고.
음.
여러분들 그 안에서 그냥 끄적 사는 거지.
음. 아니 지금 상무님 금 지난주에 올린 영상 거기 댓글 보고 지금 <laughs> 긁히셔서 갖고 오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때 근데 저는 아주 금융 생활하면 초기부터 금사라고 그랬고 제 자산도 굉장히 금이 많아요.
음.
그래서 제가 금값이 하락할 거라고 얘기하는 건 계속 하락할 거라는 게 아니라 금값이 무한히 올라갈 수는 없어요.
음.
왜냐하면 금값이 무한히 올라가면 시스템이 파괴돼요. 근원을 건드는 거야. 이 fiat money 시스템 근원을 건드는 거라고.
장기적으로는 우상향 할 거라 그러던데.
천구백칠십구 년에 헌트 형제가 그랬어요.
음.
야, 이제 달러는 쓰레기니까 날 따라서 금을 사라.
음. 네.
어떻게 됐죠? 다 파산했어요.
지금 당장 금 관련된 상품들 다 금으로 환매하려고 그러면은 다 채무불이행 나올걸요?
음.
그래서
금은 이 세상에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
이미 그 오버, 네.
골드버그가 금을 뭐라고 하냐면 페이퍼 골드라고 그래요.
음.
왜냐면 금은 요만큼 있는데 금 파생상품 거래는 이만큼 돼.
그 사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달러랑 뭐가 달라? 여러분들이 거래하고 있는 금 관련 파생상품은 그냥 다 종이 조각일 뿐이라고, 계약일 뿐이라고. 금이 아니고.
음, 그렇긴 하지.
신뢰죠, 신뢰.
어. 하지만 그 신뢰가 굉장히 약한 거지.
네.
그리고 롱으로 사서 끌어올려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그 신뢰 시스템이 냅두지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금이 빠질 수 있다고 한 게 그 한계를 지난번에 쳤어. 사천삼백 달러 찍는 순간 이거 못 참아.
음, 음.
이 시스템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차트를 봐요. 여기가 사천삼백구십팔 달러였어요.
오, 많이 떨어졌네?
음. 왜 빠졌어? 몰라요. 이유가 있었어요? 미국이랑 중국이랑 화해 모드라서.
음.
아니에요. 그렇게 화해하지 않고 있어. 지금 미국이랑 중국이랑 계속 싸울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금이 빠졌어요. 왜 빠졌어? 그냥 빠지는 겁니다. 실제 금 가치랑 상관없어요. 이거는 금 가치랑 아무 상관없는 가격들인 거예요. 그냥 여러분의 믿음만큼 올라가고 믿음이 약해진 만큼 빠집니다. 근데 빠질 거라고 믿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특히 주식하는 사람들은 금을 왜 사? 버핏이 되게 대표적인 경우죠.
네.
버핏이 금 따위 왜 사? 이자도 안 주는데.
아, 맞아.
버핏 같은 사람은 금을 팔아요. 그러면 파는 사람하고 사는 사람하고 누가 오른 거야? 오른 사람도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돈 놓고 돈 먹기 한 거예요.
그 원화 갖고 있을 바에 금 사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니까 원화를 금보다 여리한 통화라고
음.
음, 음.
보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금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생각하고 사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현금 갖고 있으면 휴지 조각 된다 그러고 주식은 좀 위험해 보이고 그거 안전하니까 금 사는 거고.
음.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에요. 금을 사거나 팔 때 무슨 금본위제니 뭐 통화가 너무 많아지느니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다고요.
어.
그 얘기를 하는 순간 내가 아집이 생기고 돈을 잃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금이 빠지면 내가 여기서 뭐 사천 달러 사고 싶어? 그냥 사는 겁니다. 그냥 사는 거지 금이 뭐 어떤 가치가 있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안 맞다는 거야. 금은 원래 가치가 없어요.
음.
가치를 우리가 부여하니까 있는 거지. 저는 이십 년 전부터 금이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했죠. 왜냐면 화폐가 너무 많아지니까. 근데 이제 와서 물렸는데 여기서 막 금이 막 무슨 가치가 있으니까 언젠가 올라갈 거야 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빠질지 몰라요. 헌트 형제 아까 보셨죠? 이 아래로 밀기 시작하면 증거금 또 올라갔어요. 그리고 금 만약에 현물 결제 미루잖아요? 그럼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걱정돼서 그래요. 마치 비트코인처럼 금을 그렇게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너무 작으니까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이 시스템의 주인들이.
음.
근데 금이 여기서 막 만 달러 올라가면 절대로 그만두지 않아요. 금은 항상 상단이 있고 여기가 상단이 그어진 거예요. 사천사백 달러에서 사천 달러 못 지킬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 이걸 뚫고 바로 올라갈 수가 없어.
오천 달러 갈 수도 있잖아요.
언젠간. 근데 금 차트 보세요.
당분간은.
팔백 달러에서 천 달러 넘는데도 육 년 걸려.
금은 십 년 보고 가야지.
음, 그쵸. 십 년을 보면 오케이. 근데 당장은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티에프 들어가잖아요.
어.
이티에프가 금 현물을 사는 게 아니에요. 금 선물 사요. 금 선물 계속 녹아요. 컨탱고라서. 그리고 증거금 올리면 음. 여러분이 들어간 것만큼 못 사요. 그러니까 금이라는 상품이 거의 삼천 년 동안 금을 가지고 논 사람들이 있어요.
음.
금 세공업자든 금 광산업자든.
네.
그 사람들을 금융시장으로 이길 수는 없어요. 광산업자들 다 쇼칩니다. 왜냐면 난 생산 비용이 일 온스에 백 달러인데 사천 달러야? 무조건 까는 거지. 그 사람들이 이길 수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금투기 요즘에 투자 되게 좋아요. 근데 맹목적으로 사면 안 돼요.
음.
그리고 이미 여기서 선은 그어진 거라서 적당히 십 년 보겠다 그러면 사, 사도 돼요.
음.
그런데 지난주 미지금에서도 말씀드린 거 그거예요.
<laughs> 네.
숏이 붙으면 못 이긴다고. 그러니까 이런 걸 잘 기억해야 돼요. 저는 금을 거의 이십 년 동안 봐왔거든요.
네, 맞아, 맞아.
계속 매매하고 봐왔기 때문에 이게 어떤 의미라는 게 좀 두려워서 말씀드린 거고요.
맞아, 맞아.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갈 수도 있어요. 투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잘 기억하셔야 되고, 그리고 기억을 하려면, 기억을 하려면 뭘 해야 되죠?
기록을 해야죠.
기록을 해야죠. 기록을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펜?
다이어리가 필요하죠.
아, 뭐야?
<laughs>
<laughs> 아니, 이런 건 좀 미리 얘기해 주세요. 저도 좀 맞추게.
다이어리가 필요해.
네?
이천이십오 년 다이어리가 지금 제작 중에 있고요.
<laughs> 낚시 성공!
음, 십일월 중순에 다이어리가 나와요. 펜은 준비 못했는데 펜은 알아서 하고, 작년 다이어리 십오 분 만에 이제 완판됐거든요. 그래서 이번은 조금 더 만들긴 했는데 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굉장히 예쁘게 만들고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다이어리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사지 마시고 십일월 중순에 저희가 Money Comics에서 판매하니까 하니까
<laughs> 아니, 티커자님 포카 넣어달라고.
한석원 쌤 그걸로? <laughs>
어쨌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이제 금에 대해서 투자하실 때 좀 조심하시라고, 그리고 그 돈을 잃지 마시고 다이어리를 사주셨으면 하는, 어, 오늘 좀 길어졌지만 시월 이십구일 미장은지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